안녕하세요, 라스카도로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포뮬러e에 대한 경기 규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아직 1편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1편을 보시고 2편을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포뮬러e의 좀 더 깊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고 보면 좀 더 재미있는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포뮬러E 정식 명칭은 ABB 포뮬러E 월드 챔피언십입니다. 여기서 ABB는 기업 이름인데요. 2018년부터 지금까지 main title sponsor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ABB는 스위스 엔지니어링 회사로 로봇 공학과 전기 모터 및 다양한 엔지니어링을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포뮬러E에 대한 메인 스폰서를 하고 있습니다. 포뮬러E가 시작된 것은 스쿠데리아 페라리 말보로 총감독 출신이었던 2009년부터 지금까지 피아 회장인 장 토드와 스페인의 사업가인 알레한드로 아가그와 함께 2011년에 프랑스에서 함께 식사를 하면서 이야기가 오가면서 시작된 경기라고 합니다. 알레한드로 아가그는 원래 에너지, 통신, 미디어의 재무, 자금, 컨설팅을 하는 아닥스 캐피탈을 설립하였고 이후 스페인 정치가로도 활동했던 인물인데요. 퀸즈파크 레인저스 전 회장이었기도 합니다. 현재 포뮬러E 회장이 바로 이 알레한드로 아가그고요. 포뮬러E 챔피언십의 모든 프로모터 활동을 책임지고 있는 포뮬러E 홀딩스 회장이 바로 알레한드로 아가그입니다. 알레한드로와 장 토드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내용이 발전되어 pit lane에서 F1 race car를 전기 모터로만 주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하지만 전기 자동차의 특성으로 너무 조용해서 pit lane 스태프들의 안전 문제를 제기하면서 2014년 F1 powertrain 변화에 적용되지 않았고 알레한드로 아가그의 적극적인 진행으로 지금의 포뮬러 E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 포뮬러 E는 FIA에서 지정한 샤시 업체인 스파크 레이싱 테크놀로지에서 만든 샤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규정집에는 샤시 규정만 맞으면 제조사에서 직접 제조해서 출전해도 된다는 규정은 있지만 현재 직접 제작하는 팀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이유는 아마도 이 샤시를 만드는데 비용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자동차 제조사들이 간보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스파크 레이싱 테크놀로지는 고성능 e-mobility 자동차의 모듈을 개발하는 회사로 FIA에서 포뮬러 E의 샤시 공급을 위해서 2012년도에 처음 만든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회사의 회장은 프레데릭 바세르인데요. 한때 르노스포츠 F1 팀의 팀장이었기도 합니다. 포뮬러E 타이어는 2014년부터 2021년까지 미쉐린에서 계약되어 있습니다.
F1의 slick 타이어와 다르게 비가 오거나 날씨가 더우나 사용할 수 있는 전천후 18인치 그루브 타이어만 사용이 가능한데요. 여기서 그루브라고 하는 것은 타이어 패턴이 있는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 라운드마다 두 세트 총 8개의 타이어만 지급되기 때문에 심각한 손상이 없는 한 임의로 교체할 수가 없습니다. slick 타이어가 아닌 그루브 타이어를 사용하는 것은 slick 타이어 대비 내구성이 높고 전기 자동차 특성상 환경 오염을 시킬 수 있는 부분이 타이어가 차지하는 비중이 커지기 때문에 선택한 이유가 아닐까 싶은데요. 2022년부터는 미쉐린과 계약이 종료되고 한국 타이어와 공급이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포뮬러 E에 적용된 휠은 모두 2014년부터 오즈 레이싱에서 납품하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2014년부터 2021년까지 맥라렌 어플라이드 리미티드에서 납품하고 있는데요. 맥라렌 어플라이드 리미티드 이 회사는 F1의 엔진에 들어가는 온도 센서와 압력 센서와 같은 부품을 메인으로 만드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회사는 맥라렌이라는 이름이 들어가서 맥라렌과 관련된 뭐런 자동차 쪽만 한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실은 시스템 장비나 시뮬레이션 장비, 그리고 스포츠 부분, 그리고 웰빙, 국방, 다양한 부분에서 협력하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2014-2015 시즌에서 처음 포뮬러e 배터리를 납품한 이후에 2022년부터 윌리엄스 어드밴스 엔지니어링이 납품하게 됩니다. 이 회사는 2021년 새롭게 출시되는 eTCR에도 배터리를 납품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포뮬러 E는 사실 자동차 제조사의 powertrain 싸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샤시, 타이어, 휠, 배터리까지 정해져 있는 상황에서 차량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것은 오직 드라이버와 전기 모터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현재 아우디, 재규어, 벤추리, 펜스케, 니오, BMW, 닛산, DS 오토모빌, 마힌드라, 메르세데스 벤츠, 포르쉐 총 12개 팀이 참가하고 있으며 드라이버는 총 24명입니다. 아쉽게도 테슬라와 현대자동차가 출전하지 않고 있는데요. 테슬라는 모델 S 베이스로 한 EGT 레이스를 준비하고 있으며 현대자동차는 TCR 레이스카를 기반으로 한 전기차 레이스 eTCR을 준비 중에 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1편에 비해서는 좀 더 깊은 내용으로 들어갔는데요. 다음에는 포뮬러 E에 대해서 전문가 마요네즈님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